예. 엄태웅 선수 측에선 거부를 하셨고요. 예. 뭐 저희가 먼저 엄태웅 선수를 섭외한 적도 없고 본인이 먼저 일단은 나오신다고 얘기를 하신 거고 본인 방송에서 제가 다시 한번 라이브를 킨 김에 뭐 가식이 아니라 제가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이렇게 된 게, 예, 저는 진짜 이게 저도 성사가 경기는 무조건 될 거라 생각했는데, 예.
들어가지고 대가리 벗겨진 개병신 새끼 무슨 샐러드 사업하고 뭐 헬스장 사업한다고 주접 떨어 쩐주 끼고 씨발로만 니가 니 돈 주고 하는 거 아니잖아 개새끼야. 니 돈 주고 한 거 인증해봐.
고 대표님 이걸 틀어도 되나요?
씨발 같은 새끼가
예, 예, 예.
아, 엄태웅이세요?
깝치지 마 이 씨발 존만한 새끼야.
지금 이거 라이브입니다.
너 그냥 일반인 패는 개병신 헬스장 대표잖아 이 개새끼야. 영상 얘한테 똑 닮아갖고 개새끼 대가리 벗겨진 새끼가 그냥. 난 너처럼 탈모 없어 씨발로만 돈은 없어도.
화 많이 나는데.
이 병신 같은 새끼 그냥. 고영웅 씨발 다이 영웅 개 다이 히어로 아니야. 씨발 새끼야.
아, 네.
아 그냥 내 채널만 나와서 하면 되잖아. 어? 그냥 내 채널만 나와.
말이 많은지 모르겠네. 그냥 꺼버려요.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되죠.
예, 예.
네가 쫀 거야 이 병신 새끼야 그게.
꺼버려. 듣기 싫어요, 별로.
내일이라도 내 채널로 나오라.
예, 죄송합니다. 예, 예.
별로 보고 싶지도 않고. 화 많이 나는데.
예.
아휴.
아, 고성 제가 뭐 비웃은 게 아니라 이게 이렇게 저 이게 시청자 리액션 때문에, 예, 예, 그래서, 예.
아, 알아요. 네. 아니, 뭐, 제가 뭐 하는 짓인가. 아.
근데 뭐 고영 선수 뭐 외모는 뭐 엄태웅 씨랑은 뭐 비교도 그건 뭐 본인도 잘 아실 테니까. 예, 예.
본인이 더 잘생기라 하세요, 그냥.
아, <laughs> 예, 알겠습니다.
<laughs> 본인이 더 낫다고 생각하고 하라고요.
예, 그래서 예, 아, 고영 씨가 더 잘생기셨죠. 그래서 예, 그래서 예, 예.
아니 밀크가 하는 짓이 아니잖아. 내가 한다니까. 룰 너한테 맞춰줄게. 어? 룰 너한테 맞춰주고 글러브 네가 원하는 거 껴줄게. 내 방송만 나오라니까? 이게 씨발 대가리가 안 돌아가? 병신 같은 새끼.
이 사람이 시합 약속을 3번 깼어요. 알고 계시죠?
아, 그럼요. 저는 네, 잘 알고 있죠.
제가 통화 기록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정확한 날짜를.
예,
지방송에서 룰렛 미션?
예, 예, 맞습니다.
그거 거기서 시청자한테 돈 받고 고영훈과 야차클럽에서 붙기?
예.
뭐 그거 했다면서요?
그게 5월 1일이죠. 예, 예, 5월 1일 기록에 나오시는 대로.
네, 5월 1일 날. 네.
예.
그래서 생방송에서 그 새끼가 피디님한테 전화했다면서요.
야차클럽 신청하고 싶어서 전화드렸습니다. 야차클럽 제가 출연하는 게 이제 미션이어서 미션 수행하려고 일단은 그 고영웅이라는 사람이 얘기가 많이 나와서 그분이랑 해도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 저는.
예, 혹시 그러면 빠른 날짜는 언제 가능하세요?
아, 뭐 잡아주시면은 그날 제가 가서 촬영하겠습니다.
저는 분명히 피디님한테 5월 21일 날 그 새끼랑 경기한다고 분명히 말했고,
예, 통화하셨죠, 저. 예. 좋다고 얘기하셨죠. 예.
그러더니 갑자기 5월 23일 날 자기가 무슨 재판이 있다고 경기를 못 한대요.
예. 예, 예. 통화가 오셨어요. 예, 그래서 6월 초에는 가능하시다고.
5월 23일에 재판이 있어요. 한 6월 초쯤 어떠세요?
사실은 그때 제가 6월 3일, 4일 다 뭐 비워놓고 대관을 해놨긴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센터 오픈한 지 1주년이라 직원들이랑 다 같이 워크샵 가기로 했어요. 6월에.
예.
비행기랑 호텔이랑 다 예약해놓고 했는데 6월 초에 원한다고 해서 6월 초에 한다고 분명히 말했거든요, 내가. 근데 또 뭐 6월 초는 안 된다.
저 뭐 통보를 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는 하셨죠.
네, 6월 초는 안 된다.
그래서
하면 지금 저도 날짜를 빨리 잡고 싶은데 이제 광고랑 이런 거 여러 개가 껴있어가지고 예, 말을 형이 편하게 할게, 영웅아.
네네. 네네. 아, 네, 편하게 하세요. 네네.
그래서 너 스파링 컨텐츠도 형이 많이 잡아줄 수 있어. 굳이 야차클럽이나 그런 안 나가도 돼. 라이브 방송 형이 시청자가 많잖아.
네네.
그래서 너랑 형이랑 정하고 PD한테 우리가 통보하는 식으로 가야 돼.
아, 그래요?
PD한테 끌려가면 안 돼, 절대.
얘기를 하신 게 통보를 한다고 해서 뭐 얘기한 게 5월 17일 날 예, 카톡으로 왔죠. 예, 그래서
수업 스케줄 다 빼고 훈련 시작하고 준비하는데 어제 라이브에서 야차클럽에서는 안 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제가 좀 죄송한 말씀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방송하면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그냥 제가 야차클럽에서 하는 것보다 제가 그냥 제 채널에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갖고 뭐 고영웅이 하기 싫다 그러면 어쩔 수 없는데.
지금 그러면 세 번이나 쬐잖아요. 그럼 제가 뺀 거예요?
예, 예.
그 사람이 뺀 거예요?
그 친구가 뺀 거죠.
이 사기꾼 새끼 말을 어떻게 믿고 더 이상 뭐 경기 일정을 잡고 훈련을 하고, 저도 수업 스케줄도 있고 일정도 있을 게 뻔한 건데 어떻게 이 사기꾼 새끼 말을 믿고 경기를 또 잡고 훈련을 해요?
예. 고영 선수는 뭐 세 번을 다 그 일정 옮기는 걸 배려를 해주신 거니까, 예, 예. 엄태웅 씨 채널에서 하는 거는 뭐 못 믿으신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런 사기꾼 새끼 말을 어떻게 믿어요? 지면 뻔히 안 올릴 게 뻔한데.
예?
지면 본인이 지면 그 새끼가 지면 안 올릴 게 뻔한데.
경기를 해서 지면은, 예, 예, 아, 예.
그럼요. 어떻게 믿어요? 지금 30살 처먹고 구치소 왔다 갔다 하고 재판 보러 다니고 그런 새끼 말을 내가 어떻게 믿고, 사회 악이잖아요.
엄태웅 선수가 라이브로 자기 채널에서 하자고 하는데,
제가 왜 그 새끼 채널 가서 도움을 줘야 돼요? 그 사기꾼 새끼 채널 가서 내가 뭐 좋으라고?
아,
내 채널에서 하면
누구 채널이요?
제가 채널 만들면 되죠.
예.
제가 지금 1,000만 원 줄게요. 엄태웅한테.
1,000만 원이요?
예.
지금 이거 라이브로 나가고 있는 겁니다.
아, 예. 제가 제 채널에서 해서 내가 지잖아요.
예, 예.
1,000만 원 줄게요.
어,
그 대신 내가 이기면 무릎 꿇고 나가세요. 무릎 꿇고 기어 나가세요.
고영웅 선수가 이기면 무릎 꿇고,
그 새끼랑 별로 글러브를 끼면서 스포츠맨십을 논하면서 싸우고 싶지는 않은데.
예, 스포츠.
스포츠맨십을 논하면서 싸우고 싶진 않아요.
권투로는,
저한테 글러브는 학창시절에 저를 많이 바꿔준 운동이고 스포츠맨십이 필요한 운동이라 생각하고 진짜 운동선수들이 끼는 거라고 생각해요.
예. 지금 또 뭐 현역 시청팀 권투 선수시니까, 예, 예, 예.
서로 존중하고 서로 존경하고 서로 인정하며 받아들이는 스포츠지 이런 양아치 새끼랑 그런 글러브 끼고 권투의 위상을 떨어뜨리고 싶진 않네요.
아, 예?
맞짱 룰로 하죠. 사커 차고 침 뱉고 뭐 아무거나 다 해요.
사커 차고, 신매, <laughs> 룰 없이 아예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룰이 아예 없으면 좀 이게 형사건이 되고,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그럼 뭐 어차피 제 손을 떠난 일이지만, 그러니까 그거는 뭐 그냥 뭐 불알 차고 로우 블로우 안 차고 뭐 눈알 안 찌르고 그렇게 해서 하시는 걸로 하면은 예, 예, 될 것 같은데, 예, 예.
뭐 하면 되죠.
그런 룰로 해서 그러면 이기면 1,000만 원, 지면 무릎 꿇고 기어 나간다.
튀어나가고.
아,
아니 봐봐, 야차클럽에서 본인이 지금 하자 해놓고 본인이 지금 3번이나 쬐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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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시합 일정 다 어겨놓고, 그죠? 근데 내가 왜 그 새끼 채널 가서 도움을 주고 조회수를 빨아주고 왜 그래야 돼요 굳이?
음,
사기꾼 새끼 거를? 뭘 믿고? 취준생 그 등쳐먹었다고 들었거든요?
예, 예, 예,
뭐 그딴 쓰레기 새끼 채널에 가서
예,
뭐하러 쌈박질을 합니까 제가.
예.
겁은 많고 가오는 잡고 싶고 그냥 그러는 나이 처먹은 돼지 새끼로밖에 안 보여요.
아, 고영 선수도 욕을 하시네요.
일반인은
<laughs> 저도 욕하는 모습 처음 봐갖고.
아니 욕을 안 하려고 했는데
<laughs> 지금 고영 선수, 엄태웅 선수는 자기 채널 나와서 고영웅 선수가 이기면 3천만 원 준다고 하신 것 같아요. 예.
아유, 개새끼. 3천만 원?
예, 예.
라이브로?
예, 라이브로. 예, 예. 예, 예.
내가 왜 그 새끼 채널 나가서 도움을 줘야 되냐고. 그러면 중간 지점에서 만나요, 불컴에서.
저도 그래서 이 얘기를 그래서 얘기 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내 채널에서 하기 싫고 네 채널에서도 하기 싫으면 불컴에서 만나면 되잖아.
그래서 예, 제3지대니까 예, 예, 예. 그쵸, 그쵸. 예, 예, 예.
아니 쪼다 새끼야, 겁은 존나 많아가지고 씨.
예.
아니 너보다 5살 어린데 그게 무섭냐? 응? 무서워? 골 때리는 새끼네 이거.
아휴, 그냥 하면 되잖아. 니보다 5살 어린 한참 어린 동생이야, 이 씨발놈아. 어디 존만한 돼지 새끼가 이씨. 살만 존나 쪄가지고 이씨. 답답한 새끼네. 씨발 어디 비위 맞춰주니까 진짜 지가 뭐라 된 줄 알고 이씨. 씨발놈이 근본도 없는 새끼가. 나 이해가 안 가.
싸우려면 통화를 해야 하잖아가 아니라 통화는 많이 했고요. 뭐 양측이랑 해서 지금 전화를 받기 싫다고 하셔서 지금 통화를 못 하는 겁니다.
아니, 내가 전화를 받는 순간 경기가 3개가 취소됐다니까? 맞잖아요.
예.
내가 전화를 받아서 경기가 성사가 됐으면 난 이 사람이랑 뭐 사이좋게 지낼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이랑 통화가 되는 순간 경기가 3번이나 취소가 됐어요, 지금.
지금 둘 다 방송을 키면 바로 한답니다.
해요.
그러면 저
어디서?
아, 나도 하지, 씨발, 지랄고. 아, 무조건 하지. 대신 너도 네 이름으로 된 채널에서 해. 나도 내 채널에서 할게. 장소 어디서 할래? 장소랑 시간이랑 날짜 정해서 내가 그럼 너한테 통보할게. 그럼 되냐? 내가 내 방송에서 얘기할게. 콜? 바꿔주시라고.
안 받겠다는데 어떻게 해요? <laughs>
왜 안 받아요, 이 병신 영웅이 씨발 새끼야.
네.
다이 뼈로 이 씨발 존만한 새끼야. 오후 8시까지 문성주 체육관으로 와, 이 개새끼야. 인천 라스트 멀티짐 와. 네 원하는 대로 핸드랩만 갖고 해줄게. 씹새끼야. 알았어? 금요일 8시까지 라스트 멀티짐으로 와. 쥐존만한 씹새끼야. 너가 무서운 줄 아냐, 이 씨발 새끼야? 그리고 딴 새끼 빼고 너만 와, 이 개새끼야. 카메라맨 한 명이랑 둘이만 와.
여보세요?
알았어, 라이브로 둘 다 라이브 키고 진행하게.
엄마, 엄마, 여보세요?
알았어? 여보세요?
영웅이야.
영웅아, 8시까지 오라고, 존만한 새끼야.
어디로?
말했잖아, 문성규 라스트 멀티짐으로 오라니까, 인천?
인천?
금요일 8시까지 와.
금요일?
핸드랩 갖고 기어와.
아, 내일? 아, 내일.
그래, 금요일날 오라고.
오케이, 오케이.
영웅아.
알았다고, 이 씨발로 막 간다 했잖아.
그리고 야차클럽 PD가 니 욕 존나 했는데 우리 같이서 뭐하냐, 이 씹새끼야.
어, 네, 알았어.
귀여워, 꺼져.
금요일에 봐.
조카.
야,
꺼져, 이 씨발 존만한 새끼야.
또 빼면 죽어, 태웅이.
털보 존만한 새끼야. 귀여운 새끼야. 너 채널 씨발 방송팀 100명 보냐?
또 빼면 죽어.
뒤져라 그냥. 채널부터 만들어 홍보해. 지금부터 알겠어?
또 빼면 죽어.
예.
이 친구가 마지막으로 전달해 달라는 게 파이트머니 이기면 3천만 원 언급한 거는 현금으로 확실하게 주는 거냐고.
예.
예.
그거 그러니까 제 방송에서만 했었을 때 얘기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엄태웅 선수 방송에서만 했을 때, 그러니까 얘가 자기 라이브로 키는 거는 아무 의미가 없지 않니에요.
예.
어차피 다들 엄태웅 선수 채널로 볼 거 아니에요, 당연히.
그죠.
그래서 자기 그럼 그냥 라이브 끌 거고, 그래서 엄태웅 선수가 해서 이기면은 3천만 원 현금 큰 손분이 하는 거 저희 채널에 썼거든요.
예. 네. 아, 네.
그래서 예.
아, 네. 그렇게 하면 되죠.